아, 한 1년 만에 군포 건담 창고에 다시 왔습니다. 아, 뭐 했다고 벌써 1년이 지났어. 이게 저번에는 밤에 와가지고 진짜 개 무서웠거든요. 낮에 오니까 좀 괜찮네요. 3층인가 그렇습니다. 여기 건담 창고라 써있죠? 낮에도 무서운데?
Smoking tiger in the haze.
아, 이제 1년 만에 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작년에 왔을 때보다 샵의 분위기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예. 정리 좀 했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카드샵이 좀 같이 하게 돼서 카드샵 때문에 이제 공간이 좀 분리가 되긴 했습니다. 그래서 건담 판매 쪽하고 이제 카드샵하고 해서 이제 공간이 조금 나뉘고, 뒤쪽이 조금 이제 정리 중이라서 아직 조금 이제 예전보다 좀 보기가 어려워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
저는 이제 1년 만에 와가지고 물건이 많이 없어지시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공간은 더 넓어진 것 같은데 물건도 더 많아진 것 같아가지고 작년에 이게 물건이 얼마나 많았던 걸까.
예.
<laughs>
뭐 중간중간 좀 뭐 이런 해서 좀 많이 판매도 했는데요. 또 어차피 모으는 사람이다 보니까 뭐 후반 예약도 있고, 그다음에 이게 보이네 그러면 그런 멤버들 좀 사다 보니까 뭐 그 오셨던 데하고 거의 비슷하게 아마 제품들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여기 이제 군포 건담 창고 사장님이 제가 알기로는 이제 본업은 따로 있으시고 정말 헤비한 컬렉터시다 보니까 이게 진짜 건담 창고가 상호명이 그냥 건담 창고가 아니라 말 그대로 진짜 건담 사장님의 건담 창고세요.
예. 예.
맞나요? 맞죠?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한 15년 정도 모았고요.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집에서만 이제 갖고 있을 수는 없어서 뭐 작업실 겸 뭐 이렇게 보관 장소를 찾는다고 이제 했다가 이게 어떻게 되다 보니까 이제 중복된 키트도 많이 있고 해서 판매까지 하게 된 것 같아요. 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할 것 같은 게 워낙에 많이 모으시다 보니까 중복이 나왔네 하면 이제 그 프라탑에서 판매대로 이제 이동이 되는 그런 <laughs> 시스템입니다.
그렇죠. 소매나 도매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모아놨던 거 중에서 중복되거나 그다음에 판매가 가능한 것들은 이제 앞에 판매 쪽으로 빼서 전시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뒤쪽에는 원래 이제 모으는 컬렉터다 보니까 소장용 건담들도 있고, 그다음에 우연찮게 이제 제가 좀 매물을 사다 보면은 같이 뭐 한 개, 두 개 사는 게 아니고 좀 많이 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모으다 보니까 세트병도 있어서 여러 개 모으게 된 것 같습니다.
어떤 시리즈 혹시 뭐 대표적으로 세트병 온 것 중에
저 진짜 퍼스트는 웬만하면 다 모으다 보니까, 예. 퍼스트가 진짜 좀 어떻게 보면 쉬우면서도 가장 어려운 쪽인 것 같아요.
베리에이션이 너무 많지 않나요?
예, 너무 많고, 그다음에 그 보이면은 사고 싶은데 그 루트가 또 되게 복잡하게 가야 될 때도 있고 막 그래서 중국 한정으로 나온 제품들도 많아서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은 진짜 퍼스트가 가장 좀 세트병 중에서는 가장 좀 제일 어렵지 않을까 생각은 좀 듭니다. 예.
맞아. 가장 기본적인 것 같으면서도 퍼스트는 막 세븐일레븐 한정부터 해서 일본 뭐 야구팀 한정, 막 지하철 노선 그랑 콜라보한 것부터 엄청 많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핫식스도 있었고, 그죠?
예. 그리고 좀 제가 제일 아쉬웠던 부분이 한국 한정이 이제 많지가 않잖아요.
그죠.
거의 요즘은 거의 중국 한정은 너무 많이 나와 있는데 한국 한정이 좀 적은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마스에도 한번 나왔고 첫 한국 한정은 핫식스겠지만 이제 자꾸 자꾸 반다이도 이제 한국 좀 신경 써서 많이 만들어주기를 바라고 있긴 합니다.
물건은 안 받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네?
물건을.
그러니까 저 도매 소매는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구매한 그 제품들만.
아,
예.
도매 소매를 아예 안 하신답니다.
예.
진짜 순수하게 창고에서 나온 물건들 그냥 겸사겸사 판매하시는.
예, 그러니까 건담 베이스, 거의 주로 건담 베이스 아니면은 반몰, 그 다음에 이제 중고거래로 좀 많이 좀 사는 편이고요. 중고거래 하다 보면은 이제 보통 제가 일괄 구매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분께서 한 6개, 7개 팔고 계시면은 제가 중복된 것도 있어도 6개, 7개 같이 사와가지고 거기서 중복된 키트는 판매대 쪽으로 나가는, 네, 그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기 건담 창고 특이 작년에 보신 분들도 알겠지만 이제 판매 존보다 저기 <laughs> 사장님 창고가 이제 본체입니다.
조금 조금씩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 번에 막 많은 제품이 바뀌거나 이런 건 아니고 정리하다가 나온 거 있으면 또 팔고 여러 개를 사다 보니까 중복된 걸 잘 몰라요. 리스트를 만들어서 중복된 걸 안 사야 되는데 중복된 것도 많이 사다 보니까, 그리고 시리즈 이제 좀 모으다 보니까 아, 이 시리즈는 내보내야겠다 그러면은 좀 그렇게 나오시는 물건들이 있어서.
이제 물건을 처분하실 때 판 거가 이제 매입가면은 그래도 조금 뭐 몇천 원이라도 붙여야지 이제 이런 생각이 있는데, 사장님은 지금 그거를 이제 팔아서 이제 수익을 창출하시는 것보다 처분을 해서 공간을 만드시는 게 더 이제 <laughs> 먼저이신 분이어가지고.
네. 그렇죠. 워낙 컬렉터긴 하지만 저도 이제 솔직히 말해서 예, 너무 그냥 집에서 이제 쫓겨난 거거든요.
부동산 이슈. 아,
예, <laughs> 집에서 너 나가, 이거 갖고 나가 그래가지고 나온 케이스라서 어떻게든 <laughs> 공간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말씀하셔도 돼요.
집에 가정에 보탬도 돼야 되고, 예, 너무 많은 가지고.
아, 근데 집에서 쫓겨나셨는데 여기 있을 때 그래도 가장 마음이 편하시지 않나요?
그렇죠. 저 여기 있으면은 그나마 집에서 눈치는 안 봐도 되니까. 그리고 여기 있으면은 건담 조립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집에서는 이제 건담의 건자도 못 꺼내서 조금 힘듭니다. 예.
아, 예전에는 그래도 판매 매대에 일반 판들이 많았었거든요.
네.
박스 색깔 빠진 클럽지나 이게 리미티드 아이템들이 조금 많아지고 있어가지고 그런 거만 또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후반이나 한정판들은 쉽게 말해서 구매 루트가 처음에 사시려면은 프리미엄 반다이에서 예약을 하시거나 아니면 되면 엑스포나 이런 데서만 구매가 가능하신 모델들이라서 중고거래가 아니면 좀 거의 좀 구하기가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던 푸반이나 좀 그 엑스포 한정판 같은 경우는 좀 그래도 좀 많이 좀 요즘은 꺼내고 있는 편입니다.
이제 요즘은 또 일반판이 더 한정판 같아진 느낌도 좀 있지 않나요?
예. <laughs> 맞습니다.
그죠?
반다이에서 나온 건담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예전에 나오고 지금은 안 나오는 모델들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일반판들이 더 희귀템이 된, 예, 그런 케이스가 돼서.
맞아요. 원래 이제 푸반 자체가 아 이게 이번에 안 사면은 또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모른다 이게 있었는데 얘네가 오히려 더 주기가 짧고 이제 제가 요새 계속 방송에서 아시마를 얘기하거든요.
예, 예,
아시마를 제가 놓쳤던 게 한이 돼가지고 제가 그때 금요일 날인가 수원 건배에 가가지고 거의 폐점 때쯤에 잠깐 놀러 갔다가 아시마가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아,
DP를 막 하는데 안 팔잖아요.
예,
그때 다음날 이제 못 가니까 놓치고 그 뒤로는 이제 본 적이 없어서 약간 마음속에 한으로 맺힌, 아마 제가 나중에 한 50년 지나서 치매가 온다면 그때도 아마 아시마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예. 가프랑 예전에 이런 키트이 너무 구하기 어려운데 좀 그나마 좀 재발매가 많이 돼가지고 건배 얼마 전에 이제 5월달 들어서 좀 제품이 많이 풀린 것 같아요.
맞아. 신상은 확실히 구하기 쉬워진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 물량 많이 풀더라고요.
예전에는 진짜 오픈런 막 몇 시간씩 줄 서서 기다렸다가 구매하고 이런 키트들이 많았는데 뭐 요즘 오픈런은 여전히 하긴 해야 되지만 그래도 수량이 워낙 많아서 막 건담은 아마 좀 기다리시면 다 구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 기다리는 주기를 뭐 조금 짧게 하고 싶으시게 되면은 좀 돈이 들어가시고, 그러니까 그거는 취미라는 이 카테고리에 있는 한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신상들은 저도 이제 동료들이랑 얘기를 하는 게 이제 마트만 가도 알지 아카츠키나 뭐 초룡신 다 쌓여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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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 오픈런 왜 하셨어요? 제가 놀리거든요. 사신 분들한테. 아니 이거 1, 2주만 있으면은 뭐 저 이마트에도 깔리는데 오픈런 왜 했노? 이러는데 이게 사실은 저희가 지금 장난처럼 이렇게 서로 놀리지만 좋아지고 있다는 또 그런 게 아닌가.
그렇죠. 예.
예.
코로나 때 그 건프라 품귀 현상이 지금은 좀 많이 나아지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돼야지만 또 지금 건프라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예, 얼굴은 못 보여드리고
찍지 마. <laughs> 찍지 마.
목소리로.
찍지 마. 찍지 마. 학시. <laughs>
<laughs> 지금 여기도 이제 사장님이 이제 판매를 대기 중인 건가 아니면은 새로 또 라인업에 추가된 친구들인가요?
대기 중인 겁니다. 예.
아, 이제 정리 대기 중인 건가요?
예, 정리 중이고 이제 여기서 마음을 비우고 앞으로 갈 프라들이 좀 이제 있지 않을까.
아, 이제 놓아줄 애들과 이제 잡아 드실 애들. 이제 저도 이제 지금 요 애들, 요 아오지에 빠져가지고, 아, 이거 괜히 발들였다 하고 있는데, 혹시 또 아오지 세트병도 있으신지.
엄청 모았다가 진짜 가장 빠르게 포기한 것도 아오지입니다.
네.
왜냐면은 이게 더 깊이 들어가면은 제가 도저히 헤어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오지는 급하게 모으기도 했지만 또 급하게 내보낸 시리즈이기도 해서 좀 안타깝고 좀 애증의 시리즈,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들어온 이유가 있나요?
아, 요거 지금 그때 정리하면서 몰랐다가 찾은 겁니다.
아니 너희들이 아직도 있었어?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예, 예,
아오지를 그냥 이게 베리에이션이 많은 걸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 키트화가 안 된 아오지들도 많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게 구현이 가능한 애들이 있잖아요. 하이잭의 다리와 갸프랑의 몸통과 마라사이의 팔과 이런 식으로 이것 때문에 아오지가 이제 무시무시한 건데 요거를 모르고 단순히 전부 다 푸반이라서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후반이라서 어려운 것보다는 진짜 그 시리즈를 보시게 되면은 그 안에 무궁무진한 이 파츠 상상력이 있어가지고 그게 너무 무서운 거.
맞아요. 온전한 키트 하나를 만들려고 멀쩡한 애들 5명을 갈아 넣어야 되는.
뭐 옵션 세트가 한 기체에 뭐 6개, 7개씩 되니까 뭐 그것까지 모아야 되겠다 싶으면 이제 이거 진짜 왜 아오지라는 별명이 생겼는지를 한 두 개만 구매하시면 아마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이게 옛말에 그 어른들이 하는 말은 들어서 나쁠 게 없다 그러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다 아오지 하지 마라.
탄강이나 들어오지 말라는 말씀은 다 들어야 됩니다, 진짜.
맞아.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게 우리만 좋아서 하려는 게 아니야. 아니다. 여러분 아오지 하세요. 아오지 진짜 좋습니다. 내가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지? 여기가 이제 그 작년과 달라진 점. 네.
카드샵을 좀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제부터 이제 카드샵이 생긴 건가요?
지금 이제 좀 본격적으로 저희가 좀 물건을 전시하고 한 거는 지금 이제 거의 한 달 정도 됐고요. 그전부터는 뭐 온라인 방송이나 이런 건 조금 진행을 하고 있었고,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물건이 확보돼서 샵 정도의 좀 규모, 좀 모양새를 가진 건 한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예.
또 저는 이제 이쪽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지만 또 이제 카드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이제 그 트레이딩 카드
예. 예, TCG 쪽하고 거의 유희왕 쪽 많고요.
TCG
그 다음에 원피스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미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카드, 예, 블러디 이런 카드도 지금 거의 다 매장에.
블러디요?
예.
그렇답니다, 여러분.
예. <laughs>
<laughs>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전 바보라서.
Flesh and Blood라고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TCG 게임 중에 하나세요. 그래서 예, 그 관련된 그 카드들 거의 다 지금 전종까지는 아니더라도 웬만한 카드들은 다 지금 저희 매장에 다 구매하실 수 있으시고요. 예.
네, Flesh and Blood랍니다, 여러분.
예.
네, 살과 피입니다. 이게 신선한 피가 아니라 살과 피일 거예요. Flesh니까. 예. 요런 게 이제 좀 귀한 카드들인 거죠. 저렇게 팩에 들어가 있고 장식장에 지금 딱 있는 거 보니까.
예. 예. 요런 거는 이제 그 그레이드라고 해서 등급 이제 보시게 되면 여기 숫자가 적혀 있으실 거세요.
네. 네.
오늘 등급 받으시게 되면은 뭐 등급에 따라서 가격도 이제 좋은 카드가 더 좋은 카드가 되시는 거죠. 게임을 하는 카드기도 하지만 또 소장하신 분들한테 또 그 소장품이 되시기 때문에 그 소장품을 좀 더 안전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레이딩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카드를 안전하게 보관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아, 이게 이제 이해가 안 되시는 이제 분들도 있을 겁니다. 저도 이제 카드를 모르니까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면 저기 지금 쓰리덤이 바깥에 이제 먼지를 맡고 있는데 여기 이제 종이 쪼가리들은 이렇게 <laughs> 좋은 집에, 예, 좋은 집에 그만큼 귀한 것이다.
안전하게 보관되고 있다. 예.
요거 이제 에반게리온도 있네요.
예, 요런 거는 지금 고정 카드들이라서 가격대가 조금 있으시긴 한데 에반게리온 팬들한테는 수집하고 싶은 카드들이 되시는 거죠.
예. 네. 아,
이 두 장은 지금 얼마 전에 나온 그 건담 카드 게임이고요.
네.
거기에 지금 들어있는 카드들입니다.
아,
그리고 옆에 거는 원피스 망가 카드고요.
에반게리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스모킹 타이거 말고 건프라보 채널 가셔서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여기가 사실 이제 메인 코스거든요. 근데 이제
예, 제 자리 뒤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거의 지금 보이시는 건 RG 쪽에 많이 있을 텐데 RG, HG, 그 다음에 요 뒤쪽으로 해서 좀 보물창고긴 한데 요 뒤쪽이 지금 아직 좀 정리 중이라서 오픈을 못 해드려서 좀 죄송한 감은 있습니다.
네. 그 뒤쪽이 왜 오픈이 안 되는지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설명하자면, 예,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
제가 웬만하면은 제가 사장님한테 저희 뭐 구겨지면서 들어갈까요 했는데 이거는 이제 구겨지는 게 아니라 이거는 드론을 챙겨와야 됩니다. 이건 드론으로 찍어야 돼서 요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정리가 끝난다면 정리 끝난 건담 창고에서 한번 더 해보도록 하고, 아시지만 여기만 좀 보고 그 다음에 <laughs> 기회가 되면 저 틈 사이로 <laughs> 어떻게 해서든 좀 보여드리긴 할게요.
예. 조만간. 예.
네. 아, 여기까지만 들어와도 배가 부릅니다. 예, 배가 불러. 지금 뒤에도 <laughs> 엄청 쌓여 있는데,
뭐 요즘 좀 이슈되었던 키트은 요거. 예.
아,
네, 리코자쿠, 예.
제 짝꿍이 탐내는데 저는 그냥 저거는 지금 못 구하는 물건이라고 약간 단도리를 쳐놨습니다. 구할 수 있다 그러면 구해야 되니까.
HG 나이키 콜라보죠.
아, 나이키 정신승리를 하거든요.
예. 아.
저거 도색해가지고 그냥 데칼 붙이면 돼라고 하는데 사실 또 저 박스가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저 신발 박스가 의미가 있는 거라서. 아, 이게 지금 귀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예. 이제 뭐 엑스포 한정 커팅 키트도 있고요.
네.
예.
구판 제타 아닌가요? 제가 또 제타 빠돌이어가지고 지금 제타만 보면 이렇게 침을 흘리는데 저런 것도 이제, 아, 검삼자쿠원, 스테이맨.
요것도 검삼 자쿠원이고, 예.
요것도 지금 되게 보기 힘든 키트일 텐데 에코즈 타입 재간.
아, 에크 제간이요. 예.
네, 저것도 이제 보기 힘들죠. 저거 좀 MG로 좀 내줬으면 참 좋았겠는데.
예.
여러분들 여기도 보시면 사장님이 또 제가 봤을 때는 철화단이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작년에 여기서 엄청 샀던 거 플라우로스랑 그레이즈 아인이랑 막 엄청 사갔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이제 철화단원이셨던 것 같은데
요 뒤쪽으로 다 있죠. 이제 철회 쪽에. 그때 뒤쪽에서 아마 찾으셨을 건데, 뒤쪽이 지금, 예.
뒤쪽에 <laughs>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틈 사이로 저기 프리덤이랑 뭐 이런 애들이 보이네요. <laughs> 저기 이제 한정판 애들도 좀 보이고. 예. 여러분 보기 힘든 거 엑스건담, 기동신세기, 철화의 오펀스 약간 홍보대사처럼 활동을 했었거든요.
아,
철화 부문 온다 하다가 요즘 근래 들어서 많은 분들이 철화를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정이 뚝 떨어졌어요.
예.
그래서 지금 기동신세기 X로 혼자 갈아타서 이제, 예, 저게 제일 힙하더라고요.
아, 예.
보고 있는데,
아, 철회 키트 여기 몇 개 좀 있네요. 그래도 이렇게.
구판 윙도 있네요. 톨기스도 있고.
헤비암즈도 있네. 아까 세트병 말씀하셨는데 모든 시리즈에 세트병이 있으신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얘를 하나 사잖아요.
네.
그러면은 쟤랑 관련된 기체 다 사게 돼요.
네.
건담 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겠지만 저는 그게 유독 심한 쪽에 속해서 집에 이제 누울 공간이 없이 다 건담만 있어서 그게 문제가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자각을 하고 좀 정리를 하고자 아니면 좀 옮겨놓고자 그래서 아마 매장을 창고를 쓰기 위해서 매장을 아마 구했던 것 같습니다.
네. 기동 힙세기. 이제 이렇게 쌓여있는 걸 보면은 사실 이게 눈에 보이는 게 빙산의 일각에 불과한데 약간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뿌듯하신지 아니면은 아, 저걸 언제 다 만드나 이러면서 고민이 되시는지.
예. 진짜 이제 만드는 단계는 제가 넘어서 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그러니까 저도 현타 아닌 현타가 온 게 이제 매장을 옮기면서 이제 집에 있는 건담을 옮기잖아요.
네.
근데 내가 이렇게 많았었나? <laughs> 아니면은 중복킷이 쉽게 말하면 4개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리스트를 안 만들어 놓고 모으다 보니까 뭐 똑같은 건담을 4개 살 동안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똑같은 걸 제가 소대를 만들고자 산 게 아니고 있는지 모르고 또 새로 산 거니까, 그때부터 이제 조금 정리 좀 할 건 정리하고 리스트를 만들어야 겠다 싶어서 좀 자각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추천드리는 거는 꼭 리스트를 만드셔가지고 중복킷을 안 만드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예.
아, 그럼 지금 요즘은 리스트를 운용을 하시는 건가요?
예, 다시 이제 옮기면서 하나씩 만들고 있어요. 예.
아, 이게 지금 이제 또 시청자분들에게는 굉장히 안 좋은 뉴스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서 사장님 뭐 잘하고 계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장님이 중복킷을 사야지 저희가 그거를 살 수 있는 겁니다. 저분이 이제 중복킷을 안 사는 순간 건담 창고는 예, 저희가 와가지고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면.
제가 도매 소매가 아니고 그냥 제가 순수 모았던 거를 뭐 제가 이제 매장에서 판매가 할 수가 있어서 중복킷이 있어야지만 구매가 가능하신데, 이제 좀 마음 비운 킷들은 중복이 아니라도 문의 주시면은 제가 판매가 가능한 거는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능력껏 사장님과 쇼부를 치시면 됩니다. 유명한 책들 중에 설득의 심리학 이런 책이 있거든요.
아, 맞습니다.
그런 거 한 두 번 정도 정독하시고 사장님을 공략하시면은 get 하실 수도, 네, 안 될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성인들보다는 저는 학생들한테 좀 물읍니다. 네, 왜냐면 학생들은 성인처럼 이렇게 킷을 좀 이렇게 여러 군데서 구할 수가 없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학생들은 부탁을 하면은 거의 뭐 제가 너무나 애장하는 킷이라도 판매를 할 수 있는, 예. 그래서 좀 무럭무럭 자랑하는 새싹들에게 <laughs> 기회를 제공해드리고 싶습니다.
후임 양성에 또 힘을 쓰시는. 이거 혹시 영상 보시고 이제 집에서 방에서 놀고 있는 아들이나 딸한테 용돈 지어주고 이렇게 보내는 악용하시는 분들은 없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그 약간 체크리스트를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건담을 알아서 온 건지 아니면은 명령어로 입력받고 온 건지.
아니, 저.
예.
아, 기억나는 게 건담 베이스에서 행사할 때 보시게 되면은 뭐 물건을 나눠주더라도 건담 아는지 확인하고 이벤트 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면.
아, 예, 좋습니다. 이거 악용하시는 분들 있으면 안 되니까. 아, 이게 뒤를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요 사이에도 지금 저기 보시면은 뭔가 심상치 않은 박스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쉬운데 이게 뭐 정리가 다 끝나면은 한 번 더 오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원래는 한 번 간 샵은 이제 다시는 안 간다가 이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오는 거지 영상은 안 한다 주의였는데 이제 국내에 있는 샵을 거의 다 끝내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더 이상 채널 유지가 안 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제 스모킹 타이거 베스트 콜렉션 정도로 해서 이제 제가 좋았던 데만 몇 번 더 오는 걸로.
네. 예.
그리고 사실상 이게 사람들이 저한테 뭐 초심 찾아라 해봤자 내 채널인데 뭐 어쩔 겁니까? <laughs> 내가 좋다는데. 이것도 요새 안 보이거든요. 리젤. 리젤도 이제 제타 파생기여서 이제 사장님이 말씀하신 거랑 비슷한 겁니다. 저도 제타를 좋아하는데 제타를 좋아하다 보니까 거기서 파생되고 파생된 리젤까지 좋아하는데 리젤도 또 베리에이션이 많거든요. 예, 이렇게 세트병에 빠지는 겁니다. 이게 예, 여러분들은 조심하시길. 아, 얘는 뭔가요? 건담 디엔드는 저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데요.
빌파킷. 네, 빌드파이터.
빌파, 빌드 파이터 좋아하십니까?
네. 빌파킷은 친구 때문에 모으기 시작했는데 친구가 접게 되면서 제가 다 갖고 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빌파가.
네.
건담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거기서 그 애니메이션적인 요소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빌파에 빠져가지고 또 모으다 보니까 희귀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세트를 중간중간 집어넣는 걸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빌파가 너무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
빌드 파이터 이제 그 시리즈는 근본이라 생각하시는지 무근본이라 생각하시는지.
예.
<laughs> 암살시도.
건담은 뭐 근본 묵은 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시리즈가 가장 재밌는 시리즈고 그 시리즈를 보면서 같은 그 건담을 만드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시드만 좋아하니까 시드가 맞아. 뭐 윙만 좋아하니까 윙건담이 다 맞아. 이런 것보다는 그냥 만들어 보시게 되면은 빌파만의 또 매력이 있고 그다음에 우주세기만의 매력이 있고 시드만의 매력이 있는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역시 베테랑다운 빠져나가기. <laughs> 여튼 이게 언제쯤 이제 정리가 될까요? 이제 오시는 분들이 몇 월쯤 오셔야 이제 뒤를 혹시 탐방하실 수 있지.
6월까지는 제가 뒤에도 구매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발이라도 출연하시라고.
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무릎까지는 괜찮나?
<laughs> 딥이요?
디스가 있었네. 이거 지금 저희 동네 당근에 시흥에 얼마에 올라있는지 아십니까?
45만 원?
40만 원에 올라왔습니다.
이것도 악성 재고라가지고 일본에서 내가 그때
제가 딥스가 3개 있었거든요.
그래서 두 개는 팔고 하나 남겨놓은 건데.
아, 그때 샀어야 됐는데. 저거 그래서 하트가 20, 30개가 눌려있어요. 언제 내리나 보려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40만 원이 20만 원 가겠습니까? 38, 37 이렇게 가겠죠. 그 누군가 먹겠지. EXS도 약간 그 수호신 시절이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다 웬만하면 다 수호신 아니었나요? 예전에?
아니, 그러니까 박스는 큰데 그의 덩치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덩치를 공간이 없으면 못 만드니까 그래서 아마 그 수호신 있었던 시절이 있었다고. 딥도 저거 만들어 놓으려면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그쵸.
예.
워낙에 공간 파괴자여가지고.
네오지옹이나 그다음에 덴드로비움 같은 경우는 진짜 완전 공간 파괴 몸이고.
덴드로비움도 요새 뭐 덴드 이제 실물은 건배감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박스는 좀 보기 힘들지 않나요?
예, 예, 덴드 박스 여기 있어요.
아니, 아까 여기 들어갔다 나왔는데 덴드가 있었어요?
여기 밑에 있죠.
아니, 덴드였구나. 제가 선풍기 박스인 줄 알고 <laughs> 선풍기인 줄 알았는데 덴드였네.
예.
이제 여기가 원래는 이제 사장님이 평일에 이제 본업 때문에 주말에만 잠깐 오픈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카드샵이 들어온 관계로 사장님은 못 뵈도 사장님의 콜렉션은 이제 평일에도 볼 수 있답니다.
예, 구경 가능하시고요. 뭐 카페나 아니면은 저 개인적으로 문자로 이렇게 문의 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제 사장님 안 계실 때 카드샵 사장님께서 사장님의 컬렉션을 맘대로 팔아버리면 어떡하죠?
예, 예, 예. 아, 제가 <laughs> 일단은 저 없을 때는 앞에 이제 판매용 제가 목적으로 내놓은 키트는 구매 가능하시고요.
모르고?
아니시면 이제 메모 남겨주시면 제가 그날 저녁에 퇴근하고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상상만 해도 끔찍하셨는지 <laughs> 당황하셔가지고.
그리고 건담 하시는 분들은 진짜 부동산이 항상 걱정되실 텐데 확장만 안 하시면 됩니다. 제발 여러 시리즈 저처럼 모으지 마시고 한 시리즈 좀 모아보시고, 아, 이제 여기서 내가 재미를 봤다, 이 시리즈 잠깐 놔도 돼, 그러면은 다시 그때 다른 시리즈 모으셔도 충분하지 않으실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아까 저기 써있었죠. Flesh and Blood. <laughs> 네, Flesh and Blood. 예, 괜히 미국에서 유명한 게 아닙니다.
Smoking tiger in the haze. Midnight prowler sets the blaze. Whispered secrets in the air. Stripes of fire everywhere.